우리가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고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요. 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십니까? 어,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진심으로 그 기도를 해야겠죠. 어, 하나님은 항상 그의 뜻을 세우시고 그의 뜻을 이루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든 안 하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우리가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고 할 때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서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고 따르는 것을 또 어, 의미를 합니다. 또 그렇게 될 때 그게 우리에게도 큰 축복이 되는데요. 하나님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셔가지고 세상을 죄에서 구하시기 위해서, 아, 세상을 죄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것을 정리한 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 주셨어요. 세상에 오셔가지고 하나님이신데 아, 세상에 오셔가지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구하여 주시고 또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 주셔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곳, 아, 거기는 거룩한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죄가 하나도 없는 곳인데 그곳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을 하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죽으시려고 할 때, 아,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실 때, 그 일을 이루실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어, 싫을 때가 있어요. 어, 저도 한때 그럴 때가 있었는데, 제가 무엇을 그렇게 간절히 원하다가 보니까 무엇이 들었냐면은, 어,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 기도를 못 하겠더라고요. 어, 하나님의 뜻이 내가 원하는 게 아니면 어떻게 하나 해가지고 아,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두려울 때가 있었는데, 아, 이게 어리석구나 하는 것을 저는 어, 그때 대학교 때였어요. 그것을 깨달았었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도 이루어지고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내 삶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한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 그래서 항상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인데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됩니다. 우리가 인간의 눈으로 모를 때가 있어요. 아, 이게 내가 생각하는 게 더 좋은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걸 알고 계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좋은 선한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어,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이것 주시고 이것 주시고 이것 주시고 내가 말을 안 하면 하나님께서 안 주시겠구나 해가지고 이것 주시고 이것 주시고, 아, 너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어, 기도하는 것은 좋아요. 하지만 내가 이거 구하지 않으면 안 주시겠다 해서 기도하는 것은 아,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덜 주신다고요? 더 주신다고 <laughs> 성경 말씀에 약속을 하셨잖아요. 믿으시면은 믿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어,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도하시면서 기다리시는 것도 좋아요. 어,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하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나 그것을 찾는 것도 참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마다 우리에게 그게 승리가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 절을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성전에서 큰 소리가 들려왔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기억하십니까? 어, 십오 장에 나왔죠. 성전에 연기가 가득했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연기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임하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성전 안에 크게 임하시니까 아무도 그 성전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라고 말씀이 나오는데 그 성전에서 소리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음성은, 그 소리는 누구였겠습니까? 하나님밖에 아닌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육, 어, 십육 장 일 절에 나오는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었던 것입니다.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어, 나옵니다. 그러자 첫 번째 천사가 그의 대접을 땅에 쏟았다라는 말씀이 이 절에 나옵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아, 보시기 바랍니다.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절한 사람들. 아, 이거 상징적이라고 그랬죠. 어, 대놓고 뭐 촛불 켜놓고 깜깜한 데 들어가가지고 뭐 마귀한테 우상 숭배하는 그런 사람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탄이 원하는 거, 사탄이 유-, 미혹하고 유혹하는 거에 넘어가가지고 사탄의 뜻대로, 어, 사는 사람들을 의미를 합니다. 또 그의 우상에게, 어, 어, 절을 한 사람들을, 어, 말하고 있는데요. 어, 그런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첫 번째 천사가 그 대접을 땅에 쏟으니까 그들에게 흉측하고 독한, 아, 종기가 났다라는 말씀이 이 절에 나옵니다. 이 말씀을 들으니까 이전에 모세 때 애굽에서 내렸던 그 재앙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악성 종기였던 것이에요.
두 번째 천사가 대접을 바다에 쏟아냅니다. 삼 절인데요. 그랬더니 바다가 죽은 사람의 피와 같이 변하고 모든 생물이 죽었다. 그런데 세 번째 천사가 또 대접을 강과 샘에 쏟았더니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 절에 나오죠. 그랬더니 그 강과 샘이 피가 됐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전에는 바다, 이번에는 또 강과 샘의 모든 물이, 그럼 세상에 있는 모든 물이 피가 됐다는 것이에요. 바다도 피로 변하고 강도 변하고 샘도 변하고 어, 산에서 나오는 그 샘물도 다 피로 변하고, 그러면은 마실 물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 어, 이거 어떡하나 그러면은 이러면 안 되지 않는가 라고 생각이 드는, 드는데 바로 오 절과 육 절을 보니까 물을 책임 맡은 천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주님이 하신 일은 공정하다. 어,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그럴 수가 있어요. 어, 이거 좀 약간 불공정하지 않아? 이러면 안 되지 않는가? 아, 요즘에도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났죠. 무슨 사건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어, 먹고 마실 어, 상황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거 어, 어떡하나 그럴 수가 있는데, 이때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공정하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 이 세상 사람들은 이제 아, 사탄과 사탄을 따르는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니 이제 그들이 피를 마셔야 한다라는 아, 말씀이 나옵니다. 그랬더니 이제 제단에서 나는 소리가 있는데요. 어, 제단에서 나는 소리는 어떤 소리를 말하냐면은 어, 기억하십니까? 어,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 있을 때 제단 아래에 있었던 영혼들이 있었어요. 믿음을 지키다가 아, 희생당한 사람들을 의미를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습니다. 라고 말을 아, 합니다. 아, 그때 그들이 기도를 했죠. 하나님, 아, 언제 갚아주시겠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언제 들어주시겠습니까? 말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아, 보게 됩니다. 아, 여기서 우리가 진실을 얻게 되는데요. 아, 죄인들은 자신들이 뿌린 것을 그대로 거두어 드리는 것을 우리가 아, 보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사람들의 피를 흘렸으니 그, 아, 그들이 피를 마시게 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서 어, 아, 아, 하늘에서 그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아, 듣게 됩니다. 어, 우리도 잘못을 많이 하지만은 여기서부터 해방이 돼요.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서부터 해방이 돼서 이러한 재앙을 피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이 반드시 아, 필요합니다. 네 번째 천사가 이제 그의 대접을 아, 쏟는데요. 이번에는 해 위에다가 쏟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해의 맹렬한 열 때문에 다 타버렸다라는 말씀이 구 절에 나옵니다. 근데 그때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구 절에 보니까요, 그런 상황에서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하나님을 모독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섯 번째 천사가 그의 대접을 짐승의 보좌 위에 이제 쏟아 붓습니다. 그 사탄의 아, 적그리스도, 사탄, 그, 그, 또 적, 아, 거짓 선지자, 그 보좌 위에 막 쏟는데요. 십 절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그의 나라가 어둠에 빠지고 사람들은 고통으로 인해서 혀를 깨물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혀를 깨물었는가. 십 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십일 절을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회개를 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비방을 합니다. 하나님을 모독을 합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애굽에 있었을 때 애굽에서 그런 재앙이 많이 일어나죠. 재앙이 많이 일어날 때 그 바로 왕, 아, 바로가 왕의 그 명칭이 바로였잖아요. 이름이 아니라 명칭이었는데 그 바로가 하나님의 재앙을 받을 때마다 아, 회개하는 것 같지만 회개하지 않으면서 성경을 보게 되면은 무슨 말이 나오면 그의 마음이 더, 그의 마음이 더욱더 굳어졌다. 이게, 이게 참 큰, 이게 다른 것보다 큰 재앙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치실 때는 회개하고 깨어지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때, 그때 그 애굽의 그 바로에게는 그의 마음이 점점 굳어졌다는 것이, 더 굳건해지고 어, 닫혀졌다는 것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심판을 하실 때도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때라도 회개를 하면 되는데 회개해가지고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외쳤으면 됐을 것을 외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비방을 합니다. 하나님은 모독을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라는 사람이 이런 일을 할 수가 있겠는가 하면서 하나님을 비방을 하면서 회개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가만히 보면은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고난과 시련을 겪을 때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솔직히 어, 제가 목회자로서 봤을 때 그런 분들은 문제 해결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걱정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챙겨주십니다. 나중에 복을 주시고요. 어떠한 방법이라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어, 그들을 어, 사, 어, 어, 챙겨주십니다. 그러니 걱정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걱정되는 어, 사람들은 누구인가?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 하나님께 어, 모든 안 좋은 말을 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면서 떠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걱정이 돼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마음을 부드럽게 가져서 하나님께로 마음을 닫지 않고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사람들이 그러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섯 번째 천사가 그의 대접을 큰 강에 붓습니다. 십이 절에 나오는데 아, 이것도 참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강의 물이 말라가지고 길이 됐다라는 말씀이 십이 절에 나옵니다. 아, 강이 말라가지고 길이 됐다는 것입니다. 아, 근데 이 길이 어떠한 길이 되는가? 사탄과, 사탄이 그랬죠. 사탄도 하나님을 코스프레, 하나님을 흉내를 냅니다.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이 계시는데 사탄도 사탄이 있고 적그리스도가 있고 거짓 선자가 있는데 이들이 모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왕들과 사람들을 모으는데 그래가지고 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오는 길이 있는데 바로 이 강이 말라가지고 그들이 오는 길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십육 절에 나오죠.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하나님과 전쟁을 하러 오는데 그 길이, 어, 아, 그, 그, 그 길을 통해 가지고, 어, 어디로 집결을 하는가? 아마게돈으로 집결을 한다라는 말씀이 십육 절에 나옵니다. 근데 바로 그때 어떻게 보면 이것이 참 어두운 장면이 될 수가 있는데 바로 그때 이러한 어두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선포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거 참 좋은 타이밍인데 하나님의 시간이 항상 이렇습니다. 우리가 포기하고 우리가 끝났다라고 생각하고 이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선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희망의 빛이 그때 환하게 밝혀지는데 그 빛을 찾으시고 하나님의 소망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순간에 하나님의 약속이 선포가 되는데 예수님께서 십오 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올 것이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때가 바로 그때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나 가지고 흰 옷을 입고, 어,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천사가 그의 대접을, 아, 쏟아붓는데 이번에는 공중에다 붓습니다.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바로 그때 성전 보좌에서 큰 음성이 들립니다. 십칠 절의 말씀이 되는데요. 어, 이게 성경, 아, 한어 성경을 보다 보면 이게 금방 어떻게 모르는 사이에 넘어갈 수 있게 되는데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시면은 더 확실하게 나오는데요.
아, 십칠 절을 보니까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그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참 아쉬운 게 이르되 되었다, 이거를 동그라미 치시길 바랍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그 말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이에요. 그 성전에서 큰 음성이 보좌로부터 나오는데 뭐라고 말씀을 하셨나? 다 이루었다라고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 끝났다라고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진노가 완전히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졌다라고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은 언젠가 이렇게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아, 언젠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은 다 이루어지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어, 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이 은혜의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오늘 올 때는 그때는 다 늦은 것이에요. 하지만 그 심판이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를 하는가? 하나님께서 은혜로서 아직도 참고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미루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도 나오죠. 모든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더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와서 구원을 받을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은 참고 인내하시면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이 시간이 우리에게 은혜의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렇게 어, 어, 밖에 계시는 분들도 그들에게도 지금의 시간이 은혜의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해서 더욱더 아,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시온교회 철수와 영희가 될 분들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그래서 아 천국에 들어갈 때 우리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기뻐하는 게 아니라 함께 많은 사람들의 손을 잡고 함께 들어가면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 다 세상과 우리의 삶과 교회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운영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그것에 소망을 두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고 또 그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고 하신 말씀, 마지막 심판 때에도 하시는 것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도가, 오늘 새벽 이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